우와, 숨겨진 곳에, 우와, 이런 곳에 숨겨진 방이 있었어? 이곳은 왕의 방인가? 어? 저 뭐죠? 쟤가 스콜피온 킹인가? 어, 예티가 갇혀있네요? 쟤 모자 쓴 애가 파라오 예티 같은데. 아, 쓰리디로 하니까 좀 근데 눈이 아파요. <laughs> 어, 얘가 스콜피온 킹인가 보네? 머리, 머리가, 머리 그 모양이 그 뭐냐, 그 머리카락 헤어스타일이 스콜피온 꼬리같이 되어 있네요. 너 제정신이야? 방금 너, 너 방금 뭐라고 했느냐? 제정신이라니. 그럼 미쳤다는 말이냐? 건방진 녀석. 각오야. 독침 맛을 보여주마. 아, 또 보스 전투네요. 아, 이것도 공격 패턴을 알아야 되는데 제가 항상 보스 전투에서는 공격 패턴이 중요한 것 같아요. 일단 처음에, 처음에 도망가기만 하겠습니다. 지팡이 갔다가 밑으로 때려서, 아, 독구름을 보내네요, 저에게. 독구름, 아, 독구름을, 잠시만. 계속 달리는 거, 아, 아, 따라다니다가 멈추네. 모래로 변하기도 하고, 양쪽에서, 아, 거미들을, 뭐야! 거미들을 내려본 다음에 밑에서 꼬리로 찌르네요. 하긴, 뭐야. 이거 때려야 돼, 아닌데? 얘 부하들 다 때려 죽여야 나오겠죠? 또 나오네. 근데 이게 플랫폼에선 나오진 않네요. 언제 나와? 나왔다. 또 독 보내는 것 같고, 저기 독이 느려서 다행이긴 한데, 아, 이렇게 해서 공격을 하는구나. 어, 야야. 또 모래로 사라지네. 잠시만요. 제가, 아니야, 이건, 이건 다시 회복, 이거 올리고 플랫폼에 올라가 있어야겠어요. 이럴 줄 알았어. 이게 꼬리가 올라올 때 타이밍이 있을 건데, 제 생각에는. 플랫폼이 무너질, 어, 플랫폼이 무너지기도 하는 거구나. 잠시만요. 아니다. 다시 올리고 독 보내겠죠? 어, 야야. 아, 저거 없앨 수 있으면 좋겠는데. 아야. 체력 회복 해야지. 이게 뭐지? 어, 만병 독치약, 독 제외. 그럼 쓰면 안 되겠네요.
아, 피했어. 어, 얘는 독 달린 애들이네요? 야야야! 뭐 하는 거야? 아, 죽으면 터져가지고 독이 나오네. 어, 이번엔 두 개 나와요? 꼬리가? 한 개 나오네, 이번에는. 야야야! 아! 아파. 어? 빨리 없어져라. 체력 회복 다시 하고 독을 피해야 돼요. 또 독 두 개 보내네, 이번에는. 보스가 되게 힘든 것 같아요. 제 생각으로는 메이플 디에스보다 솔직히 조금 더, 어, 야야야! 또 맞아버렸네. 또 사라져버렸고요. 그렇다면 스콜피온이, 아! 체력 회복! 어, 체력이 가득 찼습니다. 아, 레벨업 해서 그렇군요. <laughs> 왜 꽉 차는지 궁금했는데 포션도 안 썼는데. 얘도 죽여버렸고, 이제 스콜피온 킹이 다시 나타나겠죠? 여기 나타났네. 이렇게 많이 때려, 이렇게 기 모아서 때려도 안 죽여버리네. 누가 이겼는지 보자. 잠시만, 이겼나? 어! 이겼어요! 아이템! 됐다. 맥파이 스태프. 뭐야? 깼잖아! 아, 깼는데! 깼는데 죽었어요. 아, 짜, 아, 미치겠네. 저, 저, 저는 왜 이렇게 불행할까요? <laughs> 아, 깼는데, 힘들게. 다시, 다시 죽여야겠네. 미치겠네. <laughs> 아, 왕, 왕, 보스 끝내는데도 죽어버렸어요. 끝에 독 때문에. 풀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나 보네요. 이 보스 싸울 때마다 항상 두 번씩 싸우게 돼요, 저는. 근데 아까보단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베어 스매시를 초반에 제가 독, 독 쓸 때 써야 될, 써야 될 것 같, 써야 될 것 같아요.
아, 또 사라져버리네. 잠시만요. 체력 회복하고요. 아, 아파. 아, 원래 독, 독이 깃든 애가 나오는 거군요. 독 있는 애 피하고 빨리 텔포해서 저기 갇혀있으면 쟤가 분명히 맞았으니까. 어디, 어디서 나오냐? 아, 이미 나와버렸네. 예, 아, 이런. 텔포, 아, 어, 어, 두 개! 오, 잘 피했다. 어, 사라져버렸네. 아, 또 꼬리 나오는, 아, 저 꼬리 나오는 걸 어떻게 잘 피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여기서 나가야 돼. 꼬리, 꼬리 나온다. 그 다음에 만화 회복하고요. 어, 독, 독, 독. 체력 회복하고. 아, 진짜 얘 죽이기 짜증나네. 아, 또 사라졌어. 제가 터질 거니까 그거 알고 제가 피한 거예요. 세 개 나오네. 어, 잠시만. 체력 회복. 레벨업 했네. 빨리 올라가겠다. 야! 어! 아, 맞았네. 여기 또 나온다. 오, 많이 다, 많이 나왔다. 잠시만요. 체력 회복하고 끝까지 싸우자! 됐다! 다 죽였어요. 이번엔 체력을, 아, 독 안 걸렸구나. 아, 또 이겼네. <laughs> 예, 힘들게 다 죽였네요, 스콜피온 킹을. 그럼 이렇게 쓰러뜨렸고요. 이제 예티가 구출되겠죠?
고맙다, 소녀. 이, 이리 가까이 오너라. 뭐 조그만 게 지금 뭐라는 거야? 넌 누구니? 짐은 이 피라미드의 주인이노라. 그럼 내가 성수의 수호자야? 그렇다. 나는 스콜피온 킹의 함정에 빠졌느리니라. 하지만 이제 곧 그대가 날 꺼내줄 것이니 괜찮노라. 그건 그렇고 내가 왜 널 꺼내야 하지? <laughs> 대박. <laughs> 그래, 안 꺼내도 되죠. 짐은 이 피라미드의 주인이기 때문이노라. 난 그런 거 몰라. 그냥 갈래. <laughs> 아, 그, 아, 가, 가지 말지어다. 명령이노라. 무섭노라. 구해주길 바라노라. <laughs> 이거 되게 코미디네요. 안 구해줘도 되는 것 같은데. 장난이야. 그렇게 울 것까지 없잖아. 미안해, 울지마. 쿨적, 그럼 이제 그대가 나를 꺼내주거라. 훌쩍훌쩍. 소녀여, 그럼 이제 나를 꺼내주거라. 웃기네요, 대사가. 아, 마음에 들어요, 주인공이. 철, 철을 부숴야겠죠? 베어 스매시로 부수네. 어, 뭐야. 어퍼컷도 하네요, 베어 스매시로. 저 삼 단계 하면 위로 날리는 것도 있나봐요. 어흠. 짐은 아버지 파라오 예티의 원수인 스콜피온 킹을 물리친 일에 대하여 짐은 피라미드의 주인으로서 그대에게 감사하노라. 그럼 내가 왕이니? 그렇노라. 그대가 물리친 스콜피온 킹에게 잠시 왕좌를 빼앗겼었지만 이 피라미드는 짐의 것이노라. 그래? 그럼 내가 성수를 지키는 거지? 이제 성수는 다시 깨끗해지는 거지? 성수가 필요하거든. 마을로 돌아가 보아라. 분수에서 깨끗한 성수가 흘러나오고 있을 것이다. 그럼 이제 다 잘 된 것 같으니까 마을로 돌아갈게. 소녀, 잠깐 기다려보아라. 응? 여봐라, 소녀에게 보물의 방 열쇠를 주거라. 네. 아, 보상한, 보상하는가 봐요? 열쇠를 얻었네. 보물의 방 열쇠를 획득하였습니다. 이건 무슨 열쇠야? 피라미드를 잘 찾아보면 열쇠가 맞는 방을 찾을 수 있을 것이노라. 그 방에서 짐의 선물을 찾아가라. 열쇠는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없으니 신중하게 생각하고 사용하거라. 아까 그, 그럼 열쇠 있던 곳이 거기네요. 그 갑옷하고 무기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나봐요. 전 무기를 선택해야죠. 그러면 어? 퀘스트 있네. 사이드 퀘스트. 스콜피온 킹이 독에 이미 신하들의 몸에 퍼져 있노라. 짐이 마음이 아프노라. 큰일 이제 해독제를 빨리 먹어야 하잖아. 해, 피라미드에는 해독제가 없노라. 그대가 해독제를 좀 갖다 주면 고맙겠, 고맙겠노라. 아이템도 보여주네요. 이거 상점에서 사가지고 다섯 병을 갖다 줘야겠네. 그 전에 제가 무기를 획득하고 돌아가겠습니다. 이 방이었죠? 이 포탈. 그리고 미어캣 무시하고 저는 무기를 선택하겠습니다. 여기 있네. 무기! 비밀의 문이 열렸습니다. 무슨 무기가 나올까요? 어, 여기도 스콜피온이 있어.
여기 피라미드 스콜피온이 너무 많아요. 오, 뭐야? 메이드 힐. 아, 아까 얻었잖아. 보스 죽여가지고. 잠시만요. 장비 갑옷. 이건 방어력 조사 안 되고요. 아, 이거 조건이 안 맞네요. 그러면 스태프는 백파이 스태프 레벨 십구 안되고, 아, 이건 낄 수 있네. 반지 크릿, 아, 또 조건이 안, 레벨 십구 아이템이에요 다. 체력 회복하고 가야겠다. 그런, 그러고 보니까 이 정도면 될, 될 것 같고요. 제가 이제 피라미드를 나갈게요. 이렇게 버리고 빨리 아리안트로 돌아가야죠. 아, 저, 저쪽 포탈이었지? 그 밖으로. 어, 이쪽에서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성수 얻으러 가야 되죠? 어, 여기 지름길 있었네? 아야! 비켜! 그리고 아리안트 안으로. 그 다음에 성수를 모으겠습니다. 다시 깨끗해졌네요. 파란색으로. 어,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어디서 나보고 할아버지라는 게냐? 고색 한 번만 얻고. 할아버지 맞는데. <laughs> 음, 가만. 오아시스가 원래대로 돌아오고 있다니 되게 대체 이게 어찌된 영문인 건지. 피라미드에서 스콜피온 킹을 물리쳤어요. 응, 지금 뭐라고 했나? 내가 스콜피온 킹을? 정말 내가 그랬다는 말이냐? 네. 그 말 어떻게 믿느냐? 그런가요? 그럼, 그럼 그, 그렇게 생각하세요. 내가 이곳에 온 후 오아시스가 깨끗해지고는 있다만 설마 혼자서 스콜피온 킹을 해치웠을 리가. 이제 아리안트의 물이 정화됐으니 담아가야겠어요. 근데 물은 어디다 담아가지? 응, 물을 담아가러 온 녀석이 병도 안 가져왔느냐? <laughs> 시원찮은 녀석. 됐다, 이거나 가져가라. 감사합니다. 병을 얻었네요. 핀, 빈 물병을 획득하였습니다. 여기서 이제 물을 퍼가는 것 같네요. 분수에서. 자, 병에서 무, 병에다가 물을 담은 것 같네요. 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물에 담았더니 성수의 색이 변해버리네?
그래, 맞다. 그랬었지? 할아버지, 이게 무슨 일이죠? 할아, 자꾸 할아버지는 <laughs> 무슨. 이 오아시스의 물은 고대 저주 해독법의 재료로 쓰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찾아왔어. 하지만 어찌된 일인지 성수를 그릇이나 물통에 담으면 물의 색이 변해버려서 쓸 수 없게 되었지. 그래서 마을 밖으로 가져갈 수 없네. 전 그렇게 아리의 성, 성수가 필요하면 그냥 이 자리에서 마셔라. 네? 안 돼요. 저 성수를 가져가야 해요. 제가 마셔야 하는 게 아니거든요. 음, 음, 그래. 그거야. 그 성수를 담을 수 있는 병. 네, 그걸 아니요? 아리엔트, 아, 또 마가티아까지 가야 돼요? 그 중에 이터널 플라스크가 있다고 들었어. 이터널 플라스크? 그래. 어떠한 물질이라도 그 플라스크에 넣으면 성, 그 성질이 절대 변하지 않는다는 신기한 병이지. 음, 그럼 예를 들면 그 플라스틱 음식을 담으면 몇 년이 지나도 상하지 않는다는 말인가요? 오, 대박인데? 맥도날드 햄버거 같네요. <laughs> 그것도 많이 안 썩는데. 그럼 마가티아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다음 챕터 사 완료네요.